자, 다시 게임 시작. 근데 이게 제가 화면 설정을 바꿨어요. 좀 너무, 아, 아, 뭐야, 잠깐만요. 아이, 이거 자꾸 왜 화면 커지냐. 어, 됐다. 이게 너무 작더라고. 그래서 그냥 화면 설정을 좀 바꿨습니다. 아, 그리고 그, 그 커진 김에 그 약간 그 뭐라고 하지? 그 그래픽 향상 그것도 적용하려고 했는데 그거는 화면 렉 걸려가지고 그냥 안 했어요. 어이, 아, 이거 근데 파라솔 조작하기가 너무 힘들어. 먹자. 김. 좀 근데 이게 낫나 그 세로 화면이 낫는지는 잘 모르겠다. 근데 뭐 굳이 얘는 상호작용이 없어가지고 별로 그 세로라, 세로로 하는 그런 게 그 마리오 루이지 알피지는 약간 있는데 얘는 별로 없어가지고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 그리고 아, 근데 이거 말고 또 뭔 게임 할까 지금 생각 중이긴 한데, 우선은 록맨 칠이랑 메탈슬러그 어드밴스는 거의 확정인데, 어, 이렇게 뚫고, 원래 이거 레이저로 뚫어야 되는데 별로 상관없어요. 이걸로 뚫어도. 아이, 뭐야, 슬라이드 됐어. 아, 이건 갖다 버립니다. 이건 정말 쓸모가 없어가지고. 저거 세이모 목숨인데 진짜 쓸모없어 저건. 아, 저거 먹었어야 했는데 소드 뭐 됐다? 오늘은 딱 한 스테이지만 해야겠다. 지금 늦게 찍고 있어가지고 시간이 되게 늦어요. 아, 잠깐만, 이거 여기에 있는데. 아, 예, 힘들어 너무. 어휴, 어휴, 뚫어. 어, 됐다 됐다. 여기 있다. 아, 근데 별로 쓸모없네. 던지기 하나만 먹자. 뛰어. 아이, 못 피했어 이씨. 좀 빼고 팩 빨아들이고, 이렇게 오래 빨면 빨 수 있죠. 아, 그리고 나는 이게 커비 그래픽이 딱 이게 좋은 것 같아. 옛날부터 생각했는데. 아, 뭐야. 아, 잠깐만, 이거 버려야 돼. 이거 얘 버닝, 버닝이래요. 파이어 먹어야 돼요. 이게 내가 그 그래픽 자체 약간 그 게임보이 어드밴스 그래픽을 좋아해. 닌텐도 그래픽 중에 내가 제일 좋은 거는 전체 통틀어서. 아, 잠깐만, 이거 버려야 된다. 던지기 버리고 죽어. 빨랑 튀자 이제. 빨리 먹고 이제 튑시다. 가자. 아, 뭐야. 아, 잠깐만. 잠깐만, 쟤 왜 한 대 맞고 안 죽어 씨. 이제는 버닝, 버닝, 버닝을 쓰라고. 버닝을 쓰라니까 파이어를 쓰고 있네. 버닝 이렇게 쓰고, 어, 이제 도착했네. 이게 진짜 되게 쉽다니까 난이도가. 난 근데 쉬워서 좋아.
얘 그리고 그래픽이 똑같은 게 그 회사가 같아서 그래. 그 플래그십이 다 만들었으니까 캡콤 그 회사. 얘도 원래 닌텐도 게임이 아니지 완전하게는. 완전한 닌텐도 게임은 무슨 뭐 예를 아, 저 버렸다 씨. 근데 방금 좀 약간 위험했어. 살 수 있었는데 내가 못 살기도 했는데 약간 위험했어요. 그냥 무시하고. 항상 세 칸은 비워놔야 돼, 보물상자 때문에. 좀 편안하게. 아, 얘는 이거 먹어야 돼요. 얘가 물에서 칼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얘가 아마 이걸로 이거 잘리지. 여기 아마 보물상자 있을 거예요. 여기, 여기 말고 여기 밑에 있으면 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좀 알아야지. 이건 모르면 좀 손해니까. 배고. 이때는 소드 별로 안 좋아. 오, 깜짝이야, 씨. 아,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나 이거 음량 좀 잠깐 올릴게요. 너무 작게 들리는 것 같아. 좀 올렸습니다, 약간. 게임 음량을. 아마 보스겠죠? 이거는 스파크 먹고 합시다. 이게 아마 어, 이거 있네. 이게 막 움직이면 이거 되는 거 충전. 매직이에요, 얘. 아, 잠깐만. 아, 버렸어. 아, 이 실수로 버렸어. 저 맞췄어야 했는데. 이렇게. 얘도 되게 좋아. 연타를 때릴 수 있어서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잘 죽습니다. 매직인데 별로 쓸모는 없는데. 근데 이게 게임 그 보이 어드밴스 버전 매직보단 좋아. 게임보이 어드밴스 매직은 공격기가 아니었어요, 애초에. 무슨 룰렛 같은 거 돌아가면서 무슨 아이템 뽑는 그런 능력이었는데 여기서 공격기로 바뀌었어요. 이 시리즈 와선. 어, 이렇게 삐에로도 뿅. 이런 거 보는 맛이지, 커비는. 어휴, 뿅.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기술 중에. 이게 위력이 아마 제일 셀 거예요, 이 기술이. 여기서, 아, 여기가 아닌가? 이게 나, 마 얘들이 갑자기 확 나온 데가 있는데 쟤는 다 죽이고 갑시다. 불편하니까. 지나, 아, 이거, 이거, 이거 얘한테 이거 쓰라고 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하는 거예요. 매직. 아, 뭐야, 벌써요? 나 보물상자가, 어, 어, 우선 먹어. 빨리 튀어야죠, 이제. 튀자. 보물상자가 몇 개냐? 이 보물상자 개수를 보고 들어가야 되는데 또 깜빡하고 안 보고 들어갔네. 아, 그리고 이건 또 할 때마다 그 마우스를 연결하고 해야, 해야 돼가지고 그 노트북 마우스로 하면 터, 그 약간 살짝 터치가 안 먹히고 계속 긴 터치만 먹혀서 그 아이템을 못 먹어요. 그래서 마우스를 항상 저 내 공용 컴퓨터에 빼갔다가 해야 돼. 그래서 좀 불편하긴 한데 이거 찍을 때마다 뭐 그래도 어쩔 수 없지 뭐. 이게 꾹 눌리더라고 계속. 노트북 마우스 인식이 그렇게 됐나봐, 자체가. 그래서 어쩔 수가 없이 이렇게 찍을 수밖에 없었어. 어, 아, 잠깐만, 이거, 이거 밑에 뭐 있어요, 제 기억상에.
어디였지? 여기였나? 아닌데 이거 잠깐만, 이거 밑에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착각인가? 아, 착각인가 봐요. 설마 없겠지. 아, 그러면 또 보물상자 안 보고 들어왔어. 몇 개 있는지. 여기 있는 거 아니야 뭐? 여기만 땅 색깔 다른데. 없네요. 제가 혼자서 생쇼한 거예요. 아무것도 없네요. 아, 파라솔 있으면 좋은데 그냥 토네이도가 더 좋아요 솔직히. 그냥 우선 그냥 확확 다 위에 있는 거 대충 보면서 지나가면 되기 때문에. 어, 여기. 아, 굳이 기술 쓰지 말걸. 됐어. 어쨌든 뭐 가면 되니까. 어, 어, 엔젤이다. 여기. 아, 엔젤 필요 없네 굳이. 근데 이게 엔젤이 필요한 때가 딱 하나 있긴 한데. 그, 근데 이게 여 스테이지에서 나오나? 기억이 안 나. 오, 위험했다. 방금 닿을 뻔했어. 진짜 위험했네. 가자. 커터는 쓸모없어 굳이. 토네이도가 진짜 짱이기 때문에. 여기 아마 어, 문 하나 더 있죠. 아, 얘는 이렇게 죽이면 됩니다. 이게 빨리 죽여야 돼요. 저기 낭떠러지에 떨어지니까. 아니면은 능력을 뱉고 빨리 흡수를 하든지 둘 중 하나를 하면 됩니다. 디에스 게임도 뭘 할까 생각 중인데 내가 집에 있는 걸 좀 찾아봐야겠어. 어우. 아, 맞다. 여기서, 아, 맞다, 맞다. 여기 봄 필요해요. 커터 아니면 봄인데 봄을 쓰는 게 낫습니다. 아, 봄을 쓰는 게 나은 게 아니라 그냥 봄이 있으니까 봄을 써야지. 이렇게 이게 이 스킬을 쓰면 돼요. 지금 폭탄 내려놓고 오는 기술. 오, 위험했다. 아슬아슬했네 약간. 어, 아, 이거 노트북 마우스 쓰면 안 되지. 커터 먹고 이제 빨리 튀면 됩니다. 이게 맨, 얘를 맨 처음 만날 때는 무조건 얘랑 싸워서 죽이고 가야 되는데 그때 이후에는 그냥 지나가면 돼요 대충. 오, 피했다. 위험했는데 약간. 아, 이제 커비 색깔 좀 바꿔볼까? 나 이게 항상 할 때 섀도우 아니면 스노우 썼는데 스노우가 근데 난 좋아 보여. 근데 스노우가 언제 나오더라? 봐야 돼. 보물 다 모았지? 어, 다 모았네. 어, 이런 데서 할 수 있죠. 이게 좋은 거야. 되게 이런 게 좋더라고. 아, 여긴 그냥 터치 되네. 노트북 마우스로도. 아, 근데 별로 지금 마음에 드는 색깔, 얘는 약간 <laughs> 코딱지 색깔 아니냐? 아, 이거 포도 맛있어 보인다. 그랜? 아, 이거 대난투에서 많이 쓰더라, 이 스킨도 의외로. 전 별로예요. 그냥 일반 커비로 가겠습니다. 우선 컬렉션 보는 맛도 있는데 이게 어떻게 망작이야? 이해를 못하겠어. 어, 버블 씁시다. 버블.
우선 여긴 아무것도 없고 그냥 바람만 불어요. 버블. 아, 저거 두 개 섞어야겠다. 이게, 어, 저게 좋아 진짜. 이게 버블이 이렇게 하면 큰 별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럼 진짜 데미지가 겁나 세요, 저 별이. 원래 애초부터 센데 별의 커비 역사상 제일 센 기술이에요, 원래. 별의 커비에서 가장 센 기술이 저 별이야. 아, 이건 불 먹어야 돼. 불 먹고 달립시다. 그리고 이거를 지금 못 버리지, 근데. 어, 못 버리지. 가자. 아, 얘, 얘는 불로만 없앨 수 있어요. 이, 이거는. 아, 이 별 하나 버리자. 아, 터치. 잭. 어, 방금 문 들어갈 뻔했어. 큰일 날 뻔했네. 우선은, 오, 떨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메탈 그냥 무시하시고. 메탈은 근데 진짜 쓸모가 없어. 딱 진짜 쓸모 있을 때만 쓸모 있어가지고 평소에 진짜 쓸모없는 무기 중 하나야. 얘기 보스가 뭐였더라 근데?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던지기 굳이 필요 없어요. 그냥 버닝만 있어도 돼요. 그냥 불이 여기서는 짱이야 지금. 아, 어, 오, 위험했다. 방금 밟을 뻔했네. 버닝 상태는 무적이기 때문에. 아, 유에프오다. 근데 유에프오도 굳이 쓸모없는데 저기 떨어지면 죽어요. 팩 먹고 그냥 그래도 먹고 가자. 심심하니까. 불 좀 쓰고. 아, 맞다 맞다. 여, 여기는 잠깐만요. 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마 그게 있을 거야. 그 좀 컨트롤이 좀 애매한, 애매하게 해야지 보물상, 어, 저거 저거. 기억이 잘 안 나서 여긴 잠깐 저장을 좀 하고. 어떻게 해야 됐더라 이걸? 아, 기억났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근데 진짜 좀 여긴 진짜 어려운 것 같아. 여기 이 게임 중에서 진짜 무슨 여길 부수고 바로, 아, <laughs> 이렇게 된다니까. 이게 방금 저 상태에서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 중앙에 계속 있어야 되는데 이게 좀 컨트롤이 힘들어요. 얘가 통통 튕겨다니다 보니까. 여기서 저장 좀 하고 이렇게. 아! 아! 왜 안 먹어지나 했네. 아, 이거 좀 빼겠습니다. 유에프오 먹자 그냥 우선. 쓸모도 없는데 유에프오로 먹기 쉬울 것 같아. 어, 이렇게 가만히 있으니까 공중에. 유에프오로 우선 먹었습니다. 대충 좀 세이브로도 썼네요. 아, 잠깐만, 이거 어, 뭐, 뭐야. 이, 이렇게 되는구나. 와, 이거 처음 봤다. 이때 유에프오 때 흡수를 못해가지고 처음 봤네. 어쨌든 유에프오가 겁나 빠르기 때문에 버닝도 쓸모없어요. 유에프오 앞에선. 유에프오가 훨씬 사기야. 이동성으로 따지면 진짜. 유에프오는 원래 그리고 약간 희귀무기여서 되게 좋게 만들어졌어. 부악! 이제 가면 돼요. 근데 얘가 그래도 토네이도보다 안 좋다는 거. 토네이도가 진짜 사기라서.
아, 마우스 안 치우고 있었네요. 죄송합니다. 아, 비밀의 문. 이엑스를 또 깨야겠구만. 오 탄. 오 탄은 짧네요, 되게. 보물상자 한 개네. 얘는 세 개. 넌 죽어. 야, 그래도 이게 화면이 좀 크니까 낫다. 나도 화면이 크게 보이거든요, 지금. 그 저번에 화면이 너무 작았어, 솔직히. 아, 아, 먹혔어. 아, 이 아파, 이. 얘가 근데 좀 짜증나는 목 중 하나야. 자, 잘 먹어서 날. 자꾸 먹어, 날. 이게 아마 칼이 필요했었나, 이 맵에? 우선 여기, 여기로 가야 돼요. 이건 확실히 기억나. 이쪽으로 가야. 아, 근데 일 업밖에 없네. 어쨌든 먹읍시다. 죽이고, 아, 죽이고 아니에요. 뚫고, 뚫고. 아, 근데 진짜 커비도 되게 잘 만들었어, 게임. 아, 맞다, 맞다. 이 유에프오의 단점, 사다리 못 내려갑니다. 그래서 뱉어야 돼요. 아, 맞다. 그리고 빔을 먹었어야 했는데 빔이 없어졌어. 빔 어디 갔어? 빔을 먹어야 되는데 잠깐만. 어, 나왔다 다시. 빔을 먹어야 돼요. 여기 뚫려면. 쟤는 굳이 안 먹어도 될 거예요 아마. 죽이고. 어, 이거는 좀 어떻게 해야 되면 저기 저걸 바닥을 그냥 뚫지 말고 가야 돼요. 왜냐면 바, 바로 떨어질 테니까. 보물상자는 안 떨어지는데 이게 내가 닿으면 이렇게 없어져가지고 조심해야 돼. 이것도 좀 알고 해야 된다. 알고 해야 되는 게 몇 개 있어. 약간 모르면 진짜 망하는. 오. 아, 근데 또 피크민 그것도 찍을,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긴 하다. 약간 프레임이 끊기긴 하더라고. 녹화가 되긴 하는데 프레임이 약간 끊겨서. 아, 죽고. 아, 위키로 가도 됐는데. 됐다? 지금 보물상자 한 개인 거는 이쪽이에요. 제 기억상에. 아닌가? 설마 아니지 않겠지? 아, 맞네요. 어, 그냥 보물상자 한 개 딱 한 있네. 저거는 그 도팡방인가? 정확히 저게 뭔지 잘 기억이 안 나. 저쪽 방이. 어우, 잠깐만, 왜 이렇게 느려? 야, 잠깐만, 왜 이렇게 프레임 갑자기 느려졌대? 자, 잠깐만요? 뭐, 뭐야, 갑자기 왜 이래? 잠깐만요? 엄, 어, 아니, 이게, 잠깐. 자, 아까 렉 걸렸는데 바로 빠르게 다시 녹화하겠습니다. 뭐, 왜 저도 렉 걸렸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그냥 속도만 느려진 거야. 막 영상 자체가 막 인코딩이 끊기고 그런 게 아니라 갑자기 왜 느려졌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나 이런 경우는 처음이네. 갑자기 얘가 속도가 뒤롭게 느려지지. 이제는 빠르게 탈출합시다. 아, 근데 원래 이거 한 월도 깨고 하나로 끝내려고 했는데 약간 좀 시간이 애매하게 돼 있네, 영상이. 아, 무슨 죽어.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짓이냐? 아, 아, 뭐해?
어, 아예 안 먹고 튀어도 돼. 그냥 빨리 튀어. 먹고. 녹화되고 있지? 어, 아까 뭐, 씨, 왜, 왜 렉 걸린 거야 도대체? 이유를 모르겠네. 프레임도 낮아진 게 아니었는데 내가 무슨 프레임 그 속도 그것도 건드린 게 아닌데 갑자기 지 혼자서 낮아졌어. 이유를 모르겠네. 뭐 어쩔 수 없이 그냥 이번 영상 겁나 짧게 끝날 것 같아요. 죽이고. 이게 화면이 커져서 그런가? 갑자기 그러네. 근데 안 그러다가 이런 적은 처음인데. 아, 기나 모으자. 어, 기나 좀 모으고. 이게 아마 그 보물상자 빨리 그 없어지기 전에 빨리 가야 될 텐데, 이렇게 스파크 이렇게 먹구름에 하면은 이렇게 같이 이렇게 됩니다. 빠직빠직하고. 빨리 가야 돼요. 근데 어떻게 가도 상관없는데 빨리 가야 돼. 어, 이렇게 먹으면 됩니다. 이번엔 잘했네요. 대충 쏘고. 녹화 잘 되고 있지? 어, 진짜 아까 전에 깜짝 놀랐어. 갑자기 왜 그래? 갑자기 렉이 걸려. 어, 토네이도 두루마리네. 저 토네이도 기술이 더 사기가 됐죠. 그냥 아마 토네이도가 있을 거예요, 그 와중에. 어, 그래서 겁나 쉬워요, 이번 보스. 그냥 토네이도로 갈아버리면 돼서 좀 먹을게요. 저장 한번 하고. 아, 얘는 근데 겁나 쉬운 보스는 아니다. 얘는 약간 좀 어려운 보스. 얘 다 아마 다음 보스였나? 뭐 다 다음 보스였나? 기억이 안 나는데 둘 중에 하나가 제 엄청 쉬웠어, 토네이도로 하면. 얘 자체가 되게 쉬워요. 체력이 뒤지게 없어서. 아, 아, 일 차가 있고 이 차가 있다. 근데 좀 체력이 좀 많긴 하네, 딴 얘에 비해서. 이 상태에도 무적이기 때문에 전기를 둘러싸고 있는데 무적이야. 진짜 토네이도로 완전 사기로 만들려고 작정을 했어. 토네이도가 진짜 너무 세. 적폐야, 솔직히 말해서. 죽이고 죽이고 이제 마지막이죠? 죽이고. 오, 시끄러. 됐다. 빡. 어, 이야기 남네, 별도에. 아, 하나 더 깰까 그냥. 근데 뭐 아까처럼 느릴 수 있으니까 우선 여기서 녹화 끊겠습니다. 아, 근데 너무 짧은데. 삼 분이야.
그래도 끊자. 어쨌든 여기서 녹화 종료. 다음에는 뭐, 아, 그리고 이게 제가 항상 이 게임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내가 록맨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언제 찍을지 모르겠어. 그리고 내가 이거 마우스를 빼고, 빼고 찍어야 돼가지고 아마 록맨을 먼저 찍지 않을까. 록맨 칠을. 그 다음에 뭐 메탈슬러그 어드밴스 찍고 그럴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서 녹화 종료 끝.